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 진주문고 추천도서 소식입니다. 팔월 휴가철을 맞아 이야기의 힘을 느낄 수 있는 장편 소설들을 추천해드립니다. 페이지를 펼치기만 하면 마지막까지 한달음에 읽을 수밖에 없는 매력을 가진 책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고 인정받는 이야기에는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폭발하는 이야기의 힘이라는 수사가 무색하지 않은 천명관 작가의 장편소설 고래는 이야기 자체가 가진 힘으로만 독자를 홀리는 책입니다. 벌들을 마음대로 부리는 애꾸 여인, 낭만적 사랑을 꿈꾸던 칼잡이 사내, 코끼리를 돌보며 서로를 의지하는 쌍둥이 자매, 이 삼 대로 이어지는 주인공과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는 설화와 민담, 판타지와 무협, 끊이지 않는 소문이나 전설처럼 읽는 사람을 매혹시키는데요. 그 어떤 블록버스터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는 책입니다. 미국 역대 최연소 부통령 후보 제이디 밴스가 요즘 화제입니다. 힐빌리의 노래 작가이기도 한 그의 유년 시절은 가난과 폭력, 마약으로 위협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최악의 운명을 타고 태어나 연달아 위기를 겪는 소년의 이야기를 담은 내 이름은 데몬 코퍼헤드도 같은 배경을 그리고 있는데요. 사회를 병들게 하는 문제들이 어떻게 한 인간을 좌절시키는지, 맞설 수밖에 없게 하는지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을 졸이게 되는 그런 소설입니다. 소년의 성장기이지만 동시에 미국 사회 단면을 그려낸 생생함이 인상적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 대격변기의 중국을 배경으로 하는 위화 작가의 장편 소설입니다. 아내를 찾기 위해 고향을 떠나 낯선 도시로 온 주인공이 겪게 되는 여러 사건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시대의 암흑 속에서도 긍지와 신념을 지키려 분투하는 사람들과 혼란을 틈타 악랄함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사람들, 선량함이 운명과 마주하는 이야기 속에서 주인공을 응원하며 책을 읽어가게 됩니다. 개인의 작은 이야기가 어떻게 시대의 운명과 연결되는지 작고 사소한 일들을 소박한 문장으로 드러내는 작가의 솜씨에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절로 읽히는 이야기, 책 읽을 시간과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진주문고에서 휴가철 한달음에 읽고 싶은 추천 도서를 전해드렸습니다.